안녕하세요. 라 뮤직비디오의 라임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사연을 한번 들어볼게요. 세 번째 사연을 써주신 분은 멜로망스 팬님입니다. 안녕하세요, 라임님. 제 사연을 영상으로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저는 그저 초등학교 2학년일 뿐인데 왜 그럴까요? 자꾸 친구들이 저를 왕따시키는 것 같아요. 왕따는 정말 정말 친구들에게 큰 상처를 주는 것 같아요. 저는 그것을 이겨내고 싶은 마음으로 너무, 너무, 너무 노력을 했지만 그건 안 될 것 같았어요. 제 친구들 중에 엄청 용감한 아이들 3명이 있거든요. 근데 걔네가 조금 힘도 세고 우리 반에서 남자애들이랑 조금 힘이 센 편이에요. 걔네들이 저를 왕따시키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믿음조차 가지 않아요. 남자애들은 저를 많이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맨날 시험도 맨날 맨날 100점으로 먼저 치고 걔네들은 좀 힘세긴 하지만 공부 성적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. 이거 어떻게 할까요? 라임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셨군요. 정말 슬프시겠어요. 다음 생에는 좀 차분하게 태어날 거예요. 자, 그럼 라 뮤직비디오 마치겠습니다.